A bizarre incident in LA the wife of a member of the band Weezer was shot by police and arrested during a hunt for a suspect in a hit and run on a freeway this morning a true Hollywood crime with all the twists and turns of a blockbuster Lock this place down here I need you to respond. An accident on the highway in Los Angeles leading to a foot chase. All ending in the wife of a 90s rock star being shot and c h a r g 안녕하세요. 미국을 알려드리는 실리콘밸리 누나입니다. 가끔 미국 뉴스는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때가 있습니다. 특히 LA에서는요. 정말 믿기 힘든 사건들이 종종 일어나는데요. 미국 뉴스 덧글에 보면 돈안 내는 넷플릭스다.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8일 화요일 날, 락스타의 아내가 경찰에게 총을 맞고, 살인 미수로 기소된 사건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한 범죄 얘기가 아니라, 오해와 긴장, 그리고 총기 문화가 얽힌 이야기라서 꼭 한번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오래간만에 영어 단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영상에 관련된 주요 단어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뺑소니, 힐앤 런. 예, 요거 많이 나옵니다. 용의자, suspect. 살인미수는 attempted murder. Attempt는 무슨 뜻이죠? 시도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시도했어요. 그래서 살인미수가 됩니다. 만약 그 사람이 죽었으면 attempted는 빼버리는 거죠. 어, 총을 겨누다는 aim a gun at and point a gun at인데요. at이라는 거잘 봐주세요. 왜냐하면 특정 정확한 목표로 가기 때문에 전치자 at을 썼습니다. 총을 내려놔라. 이거 영화에서 엄청 많이 나옵니다. Drop the gun. 체포되는 건 be arrested. 기소되는 건 be charged with. 여러 건으로 찰지가 기소가 되었으면 he was charged with multiple offenses. 범죄 체포 나오면 이건 거의 세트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기 방어는 self defense. 락스타의 부인이 지금 경찰 살인 미수와 또한 총상을 맞았다고 했죠 그래서 비자 여기서 스트레인지 쓰는 것보단 비자가 더 맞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굉장히 이상한 비자가 더 어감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뉴스에서요 비자라는 말을 두 번이나 왔습니다 꼭 알아두세요 A bizarre incident in LA, the wife of a member of the band Weezer was shot by police and arrested during a hunt for a suspect in a hit and run on a freeway, and Rihanna Alley is here with the story. Yeah, bizarre is a perfect way to describe this story. So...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화요일 날 LA 근처 고속도로에서 뺑소니 사고가 났습니다. 뺑소니가 치고 달아나는 거죠. Hit and run입니다. 그래서 용의자 세 명이 차를 버리고 근처 주택가로 달아났습니다. 그런데 그중한 사람은 사각팬티만 입고 있었어요. 박서죠, 박서. 사각팬티만 입고 이 사람이 남의 집 정원에 들어가서 그집 주인인 척 하면서 식물에다가 water the plant. 식물에다가 물을 주는 척 하다가 결국은 경찰한테 붙잡혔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로 이 다음이에요. 갑자기 왜 락스타 부인이 나오나 싶죠? 달아난 세명 중에서 정원에서 물 주던 애를 잡았는데 이두 명이 지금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경찰들이 막 사이렌 나고 그집 주변에 깔려 있을 거 아닙니까? 물 주다가 잡힌 그 옆집이 락스타 집이었는데요. 그 부인이 경찰 사이렌 소리랑 이런 것들을 다 듣고 이제 위기감을 느꼈겠죠. 그래서 여자분이 나왔는데 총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락밴더 위저의 부인이었어요. 아직은 디테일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여튼 여자가 총을 들고 그 집에서 나왔어요 경찰은 이 여자가 일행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도망친 일행에 그 여자에게 총을 떨어뜨려 Drop the gun 했는데 이 여자는 경찰이 자기 집 앞에 주변에 쫙 깔려있고 경찰이 총을 들고 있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여자분 나름대로 또 위험함을 느낀 거예요 내가 혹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 여자가 총을 떨어뜨리지 않으니까 경찰은 뺑소니범으로 오해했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아직 디테일은 정확하지가 않아요. 경찰은 그 여자가 총을 떨어뜨리지 않으니까 그 여자 어깨를 쐈습니다 다행이에요. 어깨를 사서. 그래서 그 여자가 총을 맞고 집으로 들어갔다가 경찰에 이제 뭐, 항복하라고 이런 거 나오니까 여자가 집에 있던 베이비 시러와 다 같이 이제 도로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손들고 나오는 게다 뉴스에 다 찍혀 있어요. 지금 그 여자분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데 그 여자분이 경찰하고 대치되어 있을 때 총을 겨누고 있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된 상태입니다. 정말 뺑소니가 살인미수로 번진 정말 비자 예, 정말 황당한 사건이었습니다. That's when 51 year old Jillian Schreiner, the wife of Weezer's Grammy Award winning bassist Scott Schreiner, emerged from her home next door, brandishing a gun. Police say the officers repeatedly told Schreiner to drop the gun, but she refused. Then, according to police, she pointed it at officers, at which point they fired, striking her in the shoulder. Schreiner surrendering alongside a babysitter, hands in the air. She was taken into custody and transported to the hospital to be treated for non-life-threatening injuries. On an in the sun. Weezer, known for hits like Island in the Sun and Buddy Holly, just recently announced they'd be performing at Coachella this weekend. LAPD says Shriner has been booked on a attempted murder charge and has a $1 million bond. We don't know if they'll play this weekend at Coachella, but two completely unrelated events. 남편은 이번 주 토요일날 코첼라에서 콘서트가 있었는데 이 일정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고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서로를 오해한 그 짧은 순간이 너무나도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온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당방이었을까요? 아니면 위험한 오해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